안녕하세요. 5월 22일 수요일 굿모닝 뉴송을 시작하겠습니다. 저는 오늘 8절 말씀을 읽겠습니다. 모든 장로와 백성들이 다 왕께 아뢰되 왕은 듣지도 말고 허락하지도 마옵소서 한지라. 아멘. 자, 오늘 원포인트 말씀은 내가 직접 말씀 앞에 서 있어야 한다입니다. 내가 직접 말씀 앞에 서 있어야 한다. 자, 오늘의 본문의 이야기는요, 설명을 드리면 아람이라고 하는 이 아람의 벤하닷 왕이 있어요. 이 벤하닷 왕이 이스라엘을 공격하고 있습니다. 이스라엘을 공격하는데 이 아합 왕에게 은과 금은 다 내 거다. 너네들의 아내와 자녀들과 아름다운 것들까지 다 내 것이다 라고 그렇게 공격적인 이 선포를 합니다. 그런데 이 아합 왕이 아, 네, 맞습니다. 다 나의 주인인 벤하닷 당신의 것입니다 라고 그냥 뭐 오케이 해버립니다. 나중에 시간이 지난 후에 이 벤하닷 왕의 사신들이 와가지고 자, 이제 다 너네 거 다 내놔라. 우리가 샅샅이 뒤져서 좋은 것들 나오면 다 뭐 음이든 금이든 아내든 자녀들이든 다 가져가겠다. 이제 그렇게 이제 현실이 다가오게 된 거예요. 이렇게 되니까 아합 왕이 이때 부랴부랴 이스라엘의 장로들과 백성들을 모아서 거기에서 이 사실을 이야기합니다. 내가 이 벤하닷 왕의 이 요청을 거절하지 못했다라고 그렇게 얘기하니까 이 장로들과 백성들을 들고 일어났어요. 그래서 왕은 절대로 듣지도 마시고 거절하지도 허락하지도 마소서라고 요청을 합니다. 그러니까 그러고 나서야 아합 왕이 정신 차려서 이 벤하닷하고 대적하면서 못 가져간다, 안 된다 라고 이야기하고 벤하닷이 이제 공격을 시작을 하게 됩니다. 자, 이게 이제 오늘 본문의 이야기인데요. 아합 왕은요, 이 이야기를 보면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을 지키려고 하는 시도를 하지 않고 있어요. 그리고 그런 힘도 없어 보입니다. 백성들이 말리고 백성들이 간청하고 장로들이 간청하면서 이 벤하닷과의 전쟁을 그나마 이제 시작하게 되는 거죠. 저는 이 아합 왕의 모습을 보면서 이 타락했구나라는 생각이 듭니다. 왜냐하면요, 이스라엘 백성은 자기 백성이 아니에요. 자기가 통치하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 백성이거든요. 하나님의 소유예요. 그래서 하나님 백성을 지켜야 되는 게 이 왕의 역할인데 하나님 나라 백성을 지키려는 마음보다도 이방 왕에게 허리 숙이고 굽신거리는 그러한 모습이 더 많아요.
이게 뭐죠? 힘에 굴복하는 거죠. 힘에 굴복해서 자기가 이 평안, 또 평화를 누리겠다라고 생각하는 겁니다. 이게 타락한 거죠. 평화는 하나님이 주시는 거예요. 다른 왕에게 굽신거린다고 얻어내는 게 아니에요. 이스라엘의 역사를 통해서 다른 왕들이 나오는데 이런 어려움을 겪을 때 어떤 왕들은요, 하나님께 간구하고요, 회개하기도 하고요, 또 주님 앞에 이 모든 그 죄를 뒤집어 쓰면서까지 간청합니다. 그러면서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경험하고 기적을 경험하죠. 하지만 아합 왕은 완전히 반대예요. 그럴 마음이 없어요. 그럴 마음이 없고 그저 그 왕들의 요구를 그냥 들어주려고 하는 이 약한 왕이다라는 겁니다. 그런데 약한 것이 아니라 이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은 이 타락한 상태의 모습을 우리 가운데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. 자, 어제 원포인트 말씀이 영혼의 회복은 말씀으로 완성된다. 그래서 하나님 말씀에 대한 강조를 했거든요. 그래서 연장선인 거예요. 우리 스스로가 말씀 앞에 서 있으면요, 하나님의 말씀, 하나님의 뜻으로 우리가 충만하게 됩니다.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의 그 뜻에 순종하게 되는 거죠. 그런데 이 아합 왕은 말씀 앞에 서 있지 않았던 거예요. 말씀이 부재한 상태예요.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, 이스라엘 백성을 지키는 뜻이 아니라 이방 왕에게 무릎을 꿇는 그러한 결정을 내리게 되는 겁니다. 이 말씀을 보면서요, 아, 우리 스스로가 말씀 앞에 서 있지 않으면 이렇게 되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요. 백성과 장로들은 하나님 앞에 서 있으면서 절대로 허락하지 마소서라고 간청했습니다. 물론 때로는 백성들이 더 신앙적으로 타락한 경우도 많이 있어요. 하지만 오늘의 이 본문에서는 이 하나님 말씀대로 이 하나님의 나라를 지키는 올바른 결정을 하고 있고, 오히려 아합 왕이 이 하나님의 나라를 이방 왕에게 드리는 그러한 잘못된 결정을 하고 있는 겁니다. 그러니까 내 스스로가 말씀 앞에 잘 서 있으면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는 거예요. 하나님의 백성을 구하는 거예요. 교회를 구하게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우리 스스로가 하나님 말씀 앞에 올바르게 서 있는 것이 참으로 중요하다라는 겁니다. 여러분, 원포인트 말씀, 내가 직접 말씀 앞에 서 있어야 한다. 여러분들 스스로가 말씀 앞에 잘 서 있으시기 바랍니다. 말씀 앞에 서 있는 사람이 하나님의 나라, 하나님의 백성을 지키고 보호하고 또 교회를 지지하고 또 교회를 위해서 중보하게 되는 겁니다. 그러나 우리가 말씀 앞에 서 있지 않으면 오히려 교회를 무너뜨리고 하나님의 나라를 힘들게 하는 그런 잘못된 행동을 우리가 할 수 있는 겁니다. 자, 오늘 하루를 보내면서 아, 내가 스스로 말씀 앞에 서 있어야겠구나. 묵상하며 통독하며 또 말씀을 암송하며 내가 스스로 말씀 앞에 서 있어야겠구나라는 그 마음을 가지시고 말씀 앞에 서 있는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. 여러분들 한 명 한 명이 말씀 앞에 서 있을 때 교회 공동체, 가정 공동체, 신앙 공동체를 지키고 세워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 하나님, 우리 스스로가 하나님 말씀 앞에 올바르게 서 있어서 주님이 맡겨주신 가정, 교회, 하나님 나라를 지키고 세워가는데 사용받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